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금거래소TV 금알람의 송종길입니다. 댓글 중에 실버에 대한 전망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궁금하시다는 분이 있어서 실버만 가지고 좀 방송을 해볼 생각입니다. 요즘 생활에 밀접하게 활용되고 있는 게 챗 GPT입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챗 GPT에 물어봤고요. 두 번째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해외 전망 기사를 분석을 했습니다. 먼저 챗 GPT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질문을 2010년부터 현재까지 각국의 은 소비량과 채굴량에 대한 상세 연도별 데이터를 좀 달라라고 했더니 현재 주요 은 생산국과 매장량에 대한 집계를 주더라고요. 제일 많이 매장이 돼 있던 나라는 페루입니다. 98,000톤, 호주가 92,000톤, 중국이 71,000톤이고, 이 현재까지 매장량으로 추정되는 총 은 매장량은 약 5만 톤이라고 합니다. 금에 비하면 한 10배 정도가 산업체 기금속 용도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역산하면 12년 내지 13년 정도 지나면 고갈이 될 수 있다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품귀 현상이 일어날 거고 프리미엄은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추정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향후 전망에 있어서는 그 전문가들이 2025년까지 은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JP모건 같은 경우는 은 가격이 온스당 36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예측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아침 기준으로 은 온스당 기준가가 30불에 환율 대비하니까 1,400원대인데, 그러면 1kg 실제 소비자 판매가는 170만 원대가 됩니다. 이게 36불이 되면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기준가는 1,600원대가 되고요. 소비자 판매가는 실버바 1kg 기준입니다. 210만 원이 넘어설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JP모건에서는 36달러라고 했지만 온스당 골드만삭스는 40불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40불까지 온스당 간다 그러면 지금 환율 대비 그람당 기준가는 1,800원대가 되는 거고, 소비자 판매가는 1kg 실버바가 230만 원이 갈 수 있다라고 하고요. 다만 글로벌 수요 급증 시 최대 온스당 55.87달러까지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55.87달러까지 상승을 하면 그람당 기준가는 2,600원대가 되는 거고요. 지금 1,400원대 하고 있으니까 약 그람당 1,200원이 더 상승이 되고, 1kg 기준가가 260만 원, 그 다음에 실버 1kg 실제 소비자 판매가는 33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두 배 가까이 상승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2025년 가격 전망이 되겠고요. 이러한 상승 전망의 주요 요인으로서는 신재생에너지의 산업의 성장, 전기차 보급 확대, 그리고 산업용 은 수요 증가 등이 있겠고요. 특히 태양광 패널과 전기차 배터리 제조에서 은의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어서 수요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답니다. 챗GPT가 또 반대로 이제 상승을 하는 전망의 데이터를 내놨는데, 반면에 경제 회복 속도나 통화 정책 변화, 기술 발전에 따라 대체제 개발 등은 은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 근데 은을 대체하는 대체제는 아직은 요원하고요. 이러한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투자 판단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챗GPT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이제 뒷단에서 해외 전망 기사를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요즘 챗GPT 4.0 버전인가요? 굉장히 데이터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다른 용도로도 활용을 하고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키코발 뉴스, 재생 가능 에너지 전환 수요와 산업적 수요 증가에 은의 수급 부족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2025년에는 은이 금을 능가할 것으로 보여진답니다. 그만큼 차익 실현 규모나 상승이 금을 능가할 것으로 보여진다는 의미로 보여지고 있고요. 2025년에는 더 이상 급격한 상승을 금값은 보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은은 금보다 더 나은 성과를 기록할 수도 있다. 특히 재생 가능 에너지 주요 분야인 태양광 쪽에 많은 수요가 예측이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포트폴리오적인 실물 투자, 귀금속 투자를 놓고 보면 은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 이런 의미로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키코발 뉴스, 은값이 2024년 10월 최고치를 돌파하려면 트럼프 정책과 미 연준의 전망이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된답니다. 2025년 은가격은 금과 함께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으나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정책, 연준의 금리 전망, 그리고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 여전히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공급 수요의 역학에 의한 장기적인 가격 상승 가능성은 긍정적이라고 하고요. 다만 단기적으로는 트럼프 정책 변화와 미국 경제 지표에 따라서 시장의 변동성이 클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키코발 뉴스, 아시아 동방에서의 금 수요 급증과 은의 산업적 중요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진답니다. 은값은 2024년 한 해 동안 약 30% 상승을 했고요. 30달러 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은이 현대기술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생산량은 한계에 달했다고 지적을 하고 있고요. 은은 생산은 이미 정점에 달했고 2017년, 2018년 이후 생산량은 증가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의 수요는 급증하고 있어서 수요와 공급의 바란스가 무너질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은의 3분의 2 이상이 고효율 전자기기, 재생 가능 에너지 기술, 의료 분야에 사용되고 있어서 은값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달력 이벤트를 말씀드리고 이제 주소를 받고 있는데, 당첨되신 분들 중에 한 20분 정도가 주소를 공유를 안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 그 주소에 대해서 공유를 해주시면 20분에 대해서 달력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재고가 없는데 최대한의 재고 수량을 보고 추가로 달력을 요청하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몇 분께는 달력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복하고 유익한 주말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